이것도 안 되네요. 팁을 교체해봤어요. 어, 이거는 좀 갈리네요. 두 번째 툴은 다이아몬드 줄이에요. 날카로워서 좋을 것 같아요. 오, 그래도 그렇게, 어, 좀 잘 되는 것 같긴 한데 깎이고 있어요 지금. 네. 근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. 이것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이 열을 좀 모터도 지금, 어, 이거 무슨 대시야 이거? 플라즈마 대시 사용하고 있는데 모터도 열을 빨리 받고, 어, 기어는 사 대 일, 이게 사 대 일인가요? 사 점 이 대 일인가요? 예, 아무튼 이 저속 기어 사용해서 하고 있는데 그래도 모터에 좀 열이 많이 가요. 이 모터 자체가 워낙에 힘이 좋고, 그리고 이렇게 쓰면 수명이 금방 달 거예요. 어차피 이제 실제 주행용으로는 사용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다음에는 한번, 어, 좀 위험하긴 한데 커터날을 한번 해볼게요. 얇은 칼로 하면 위험할 것 같아서 큰 칼로 해서 커터 그 손잡이 말고 이렇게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.
모터는 똥모터로 바꿨는데 똥모터나 플라즈마 대시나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똥모터로 그대로 작업을 하고, 대신에 툴은 이렇게 균일하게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면까지 쳐내려면은 어, 위험하지만 커터날은 계속 사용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이거 네 짝 다 작업을 하고 이십사 밀리미터까지 외경 맞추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이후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표면이 많이 어설프죠. <laughs> 네, 어설프지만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. 이제 바퀴부 조립하고, 음, 그 이후에는 롤러 쪽을, 어, 이제 좀 세팅을 해 볼게요.